안녕하세요. 요즘 제일 바쁜 곳에 제가 좀 찾았습니다. 여기는 마늘 위탁 판매장이에요. 그러니까 농부들이 이렇게 많이 갖다 놓으면 소비자나 또는 상인들이 와서 이렇게 차로 싣고 가는 거예요. 이야, 마늘들이 엄청나요. 요건 대서 마늘이네요. 예, 홍산 마늘입니다. 특대예요. 와, 엄청 큽니다. 이건 더 큰 것 같아요. 자, 이건 특대예요. 아우, 들리지도 않아요. 여기는 대예요. 이 정도 크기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위탁을 해요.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 50단을 해오셨네요. 이야, 육종 마늘이에요. 아쿠, <laughs> 껍질이 저절로 벗겨져요. 와, 물건이 막 쏟아집니다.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고 위탁 판매하고 계세요. 차에서 차로 곧바로 싣고 가세요. 여기 제일 마늘 상에는 어떻게 이용하면 돼요?
위탁.
아, 이렇게 농민이 여기다 갖다 놔요?
이렇게.
그러면 누가 사가요?
상인.
대한민국 사람 다 사가.
<laughs> 그렇지.
다 사서 먹어, 대한민국.
아, 소매하시는 분도 와서 이걸 떼가고.
주로 이제 뭐라 하나?
상인들이 주로 많이 가져간다고 그래요.
상인 간단하게 상인하면 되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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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인들이 많이 가져가.
상인들이 갖다 소매하시는 거예요.
음, 음.
상인들이 갖다가 소매하세요? 그러면 혹시 개인적으로 뭐 택배 같은 것도 해주실 수 있나요?
아유, 그런 거 못해.
지금 그거 못해 바빠가지고.
못하지, 바쁘신데.
아, 너무 많으니까요.
그럼,
그러면 여기 제일 마늘 상에 오셔서 아무나 오셔서 조금 사가도 되나요?
근데 지금은 안 되고 한가 하면
한가할 때, 예, 한가할 때 여기 방문하셔서 사오시면 된대요.
오빠!
가격은 다 틀려.
우리 바쁘지. 가만있어. 조금 이따 오셔.
얼굴 봐야 해요. 예를 들어서 2만 원에서 최하 5천 원까지. 육죠?
예, 최고가 2만 원이고 최하가 5천 원이에요?
예, 예. 그 중간으로 이제 값을 지가 적어놓은 거예요.
예.
우탁이고,
그러면 대서 마늘은 얼마 해요?
뭐,
대서 마늘이요? 스페인 마늘은 얼마 해요?
옛날 15,000원 써. 최고가 15,000원.
최하는요?
최하 5,000원 없었어.
아, 여기 엄청 저렴하네요. 찾아와서 사면 좋겠네요.
예.
상인 와요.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농민들이 차로 이렇게 싣고 와요. 요거는 육종 마늘이네요. 육종 마늘, 주아. 예. 자, 이렇게 차로 막 싣고 오시고요. 또 이렇게 차에서 차로 곧바로 사서 가져가기도 하세요.
예, 전 국민 누구나 오셔서 여기서 마늘 사가시면 된대요. 뭐 지금 엄청 바빠서 뭐 개인적으로 택배 같은 거로는 판매를 못 하신대요. 여기 주소 보시고 오셔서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량이 엄청납니다. 여기 홍산 마늘도 있고요. 가격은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막 들어오고 있는데 홍산 마늘, 대서 마늘, 육종 마늘, 이렇게 다양한 마늘들이 많아요. 지금 이분도 이렇게 마늘을 많이 가지고 오셨는데 이렇게 작은 거부터 시작해서 또 이렇게 크고 또 육종 마늘, 대서 마늘, 다양한 마늘들을 그러니까 충분히 사실 수 있습니다. 보시고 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